그 저는 이비인후과 전문의로서 또한 그 아로마 therapist로서 그 환자를 진료할 때 그 아로마 테라피를 이용하고 있는 한 아, 이비인후과 전문의입니다. 제가 오늘 그 아, 서울 디지털대학교에서 그 아로마 과정 중에 질환을 소개하게 돼서 대단히 아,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아로마 테라피를 이용해서 그 질환에 아, 적용할 그 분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그 호흡기 질환과 치과, 안과 질환, 그리고 어, 소화기 질환, 그리고 각종 내분비 질환과 간 질환 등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내용이 너무 광범위하고 어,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한 해부학적 또는 생리학적 지식이 필요한 내용들이기 때문에 아, 많은 질환을 어, 여러 개를 그냥 나열식으로 강의하는 것보다는 어, 중요한 질환을 중심으로 해서 특히 아로마 테라피의 그 반응이 좋은, 치료적 반응이 좋은 질환군을 선별적으로 어, 골라서 한 여섯, 일곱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에게